Let's go. Baby, the world is yours, I give it to you. Can you hear me? Tell me your visions, you make them come true. You know we run it, run it.
We run it, yeah. 세계 챙겨 너를 위해. We run it, yeah. 지금부터는 너의 시대. We run it. 정상을 향해 보여 위에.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안녕하세요. 김선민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남자의 매력을 뿜뿜할 수 있는 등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루틴은 lat pulldown, seated row, high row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오늘 등 운동 하신 날이니까 등을 한번 쭉 잘 늘려볼까요? 둘, 셋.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우리 오늘은 lat pulldown을 얘로 하지 말고, 이게 매드 그립이라는 손잡이 핸들인데, 보통은 이제 우리가 lat pulldown을 할 때 저 그냥 monkey bar로 잡으시면 이렇게 overgrip이 되죠. 그래서 이제 광배근에 좀 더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데, 얘는 광배근의 좀 바깥쪽보다는 아래쪽을 좀 더 늘릴 수 있게 수축시키고 할 수 있게 손을 이렇게 가로로 세로로 중립 그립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손가락만 걸쳐 주시고 엄지손가락은 요 판 위에다가 올려놓으시고, 당기실 때 쟤는 이제 쇄골 방향으로 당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좀 가슴 앞에다 그냥 그대로 떨어뜨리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 내리실 때 이렇게 직각이 되게 벌어지거나 오므리지 않게 이렇게 앞으로 돼서 그대로 내려올 수 있게 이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너무 가까이 얼굴 쪽으로 붙이지 말고 그냥 그대로 가슴 앞에다 떨어뜨리시면 됩니다. 셋. 그러니까 얘를 너무 구부리는 데 신경 써버리면 이렇게 얼굴 앞쪽으로 와버리죠. 이게 눌러서 앞에다 딱 끝나야지. 이렇게 앞에 떨어져 있어요. 주먹이 이렇게 붙지 말고 얼굴에. 다시 up. 네. 오케이. 일어나서 천천히 놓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등은 당연히 척추에서 붙어서 상하골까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 견관절의 움직임에 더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힘들어 버리니까 자꾸 이걸 구부리는데 신경을 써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얘가 내려가면서 얘는 알아서 구부러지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줘야 돼. 근데 여기서 어깨만 펴고 광배만 잡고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럼 내리면 자연스럽게 등에 힘이 들어가요. 뭐 당기지도 않아도 그냥 눌러만 줘도 힘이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여섯. 조금만 더 이쪽으로 와, 손을 살짝만 더 바깥쪽으로 빼볼까요? 아니, 요렇게. 그렇지. 요렇게. 팔꿈치 바깥쪽으로 살짝 돌려놓고 이대로 눌러보세요.
여섯, 천천히 up, 일곱, 다시 올라갔다가 어깨 내리면서 여덟. 당기실 때는 제 몸을 봐주시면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찍어 누르려고 그러면 어깨가 앞으로 빠지면서 올려가요. 오히려 가슴을 살짝 세운다는 느낌으로 그냥 그대로 쭉 누르고 다시 올라갈 때도 따라가 올라가면 안 되겠죠. 만약에 따라 올라갔어. 그러면 어떻게 다시 당길 때 가슴을 다시 세워주면서 당겨야 되겠죠. 자, 시작. 둘, 그렇지. 다시 up. 셋, 열, 시, up. 하나, up. 오케이. 아, 잘했습니다. 앉아주시고. 안 쓰는 근육을 활성화시키는 데는 많이 하는 수밖에 없죠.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 사실. 활성화라는 자체가 잘 안 쓴다라는 건데, 안 활성화됐다는 소리가 비활성화됐다는 소리가 잘 안 쓴다라는 거잖아. 자주 사용해줘야 되니까 등 운동도 꼭 자주 해주셔요. 자, 팔꿈치가 이렇게 말려버리면, 그죠? 당기는 힘이 이두가 들어가 버리니까 살짝 내회전 시킨다라는 느낌으로. 그렇다고 너무 밖으로 벌리는 게 아니고 살짝만 힘만 풀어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같이 따라 올라갔다가 가슴만 떨어지면서, 그렇죠. 여섯, 일곱, 열. 어깨가 더 늦어요. 어깨 같이 들어가면서 팔이 눌러야지. 그렇지. 하나, up, 둘, 마지막. 오케이. 그죠? 이 광배근에 힘을 주려면 얘만 조이면 안 되겠죠. 얘만 이렇게 조여버리면 여기도 힘이 들어가요. 그죠? 그래서 얘를 수모가 올라가지 않을 정도로만 뒤로 후인시켜 놓으시고 팔로 눌러서 도와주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갈 때는 당연히 회원님 이거 팔 해보시고 뒤에 견갑 모아서 모아보세요. 모아보세요. 더 모아보세요. 쭉 더 모아보세요. 더. 그렇지. 가슴이 나오죠? 네. 가슴이 내밀어진단 말이에요. 자, 가슴을 제가 여세요 하는 건 얘를 뒤로 이렇게 잡아당기라는 소리잖아. 그러면 여기 앉아있을 때 견갑을 뒤로 잡아당겼어. 그러면은 이게 뜨는 게 아니겠죠. 오히려 가슴이 내밀어지니까 이렇게 더 붙어야지. 근데 할 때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허리를 너무 꺾어서 그래. 그럼 나중에 이제 가벼운 건 상관없겠지만 중량이 올라가면 허리가 너무 많이 과도하게 쓰이겠죠. 그러니까 허리 반동으로 이걸 당기게 된단 말이에요, 자꾸. 그렇게 안 되게끔 허리를 펴서 놔놓으신 상태에서 어깨만 나갔다 다시 어깨만 잡아당겼다, 어깨만 나갔다 어깨만 잡아당겼다, 이런 식으로 되셔야 되지, 이게 이렇게 노젓듯이 운동이 되시면 허리만 쓰이는 거야. 어깨 잡아당겨지면서 눌러서 같이 내려가야지. 힘이 들어가야지. 어떻게 견갑을 잡는 힘을 팔이 도와주는 거라 그랬잖아. 협응근이죠, 협응근. 얘가 먼저 이 무게를 잡아당기면 이게 협응근이야. 얘가 주동근이 되잖아. 그리고 얘가 나중에 도와주는 근육이 돼버리고. 어깨 들리면 들리는 건 상관없어. 다시 내리면 돼. 근데 이거 들렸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1번, 2번이 되면 안 되겠죠. 1번, 2번. 이게 아니라 1번, 2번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 등에 힘이 들어가지. 눌러주는, 그렇죠. 네. 생각해야 돼. 넷, up, 다섯, 여섯. 천천히 올라갔다가 얘 내려와서 얘가 자연스럽게 구부러지게끔. 열. 자, 10개. 하나, 천천히. 후, 둘. 어깨 너무 힘이 들어가 있잖아. 마지막. 오케이. 다른 부분, 뭐, 이게 갖고 round shoulder가 있어서 말리는 것들도 고쳐지겠죠. 그런 것들 때문에도 등 운동을 자주 해주셔야 돼. 바른 자세를 위해서라도. 천천히 올라갔다가 스탑. 내리세요. 둘. 이게 누르면 팔이 뒤로 가잖아. 그러면 저절로 어깨도 뒤로 뺄 수 있겠죠. 그냥 그대로 같이 가보세요. 그렇지. 뭐 먼저 움직인다는 생각 아니라는 게 아니라 당기면서 그냥 같이 가는 거야, 어깨랑. 어깨 당기고 팔 당기고, 이게 이런 게 아까는 부분 동작으로 보여주려고 그랬던 거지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란 말이지. 같이 가야지. 그렇지. 넷, 다섯. 올라갔다가 후, 둘, 다시 후, 셋, up, 넷, up, 다섯. 자, 20개. 그 무게를 내가 지금 운동하고자 하는 그 근육으로 컨트롤할 수 있게끔 좀 집중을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잡으실 때 당긴 때 팔꿈치 모으지 말고 그냥 그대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안으로 모으고 밖으로 벌리고 하는 이런 힘들은 최대한 배제해 주시고 상완이 몸 뒤로 쭉 빠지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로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것만. 그때 가슴을 살짝 세우면서 하나, 둘, 이렇게. 자, 한번 잡아볼까요?
무릎을 조금만 더 펴주시고, 그렇죠. 허리는 아치. 자, 그대로 배꼽이랑 명치 사이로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하나, 천천히 나갔다가 후, 둘. 그래도 많이 잘하셔서 좋았어요. 그렇지. 네, 손목이 이렇게 꺾이면 안 되겠어. 나갈 때 일자로 그대로. 다섯. 뒤로 들어가는 것만 생각하라 그랬잖아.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눌러야지. 뒤로 빼야지. 쭉 뒤로 빼는 거야. 너무 당긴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몸이 어깨가 안 나가니까 그래. 어깨가 뒤로 쭉 빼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뒤로 쭉. 그렇지. 하나. 올라가면 안 되지. 쭉 뒤로 와서 그냥 끝 잡고 끝내야지. 둘. 이렇게. 어깨를 과도하게 이렇게 잡아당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뒤로 빼줘도 돼. 아까랑 자세 똑같죠? 팔로만 잡아당기고 있는데 이게 팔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잖아. 왜? 어깨 뒤로 넘어가니까. 상완이 뒤로 가서 척추 쪽으로 가까이 붙으면서 근육이 짧아지겠죠. 그러면 자세가 똑같더라도 여기가 힘이 들어가요. 자, 시작. 하나. 그렇지. 자, 그만 가고 팔로 이렇게 눌러보세요. 그럼 당연히 힘 들어가죠, 여기. 그러니까 얘를 뒤로 빼는 거야. 자연스럽게 팔꿈치를 뒤로 쭉 뺀다고 생각해 보세요. 셋. 팔꿈치로 당기지 말고, 넷. 자, 20개, 여섯. 살살 도와드릴게요. 뒤로 빼는 것만 신경 쓰자. 되는 것 같으세요? 어때서 좀 느낌이 좀 잘, 예, 날인데, 다시 또 일주일 동안은 좀 잘 지켜주셔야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제가 3월
<laughs>